오늘 할 것은 바다다다다다다다다 뭘까요? 바로바로 별명 말하기. 어머, 뚜껑 먹고 할게요. 자, 먼저 오늘은 누구를 할 것인가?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딴! 바로바로 서아를 할 것입니다. 짝짝짝짝짝. 자, 그리고 저번 영상에 좋아요 너무 많이 나와줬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직 하루도 안 지났는데 한 이유는 너무 조회수가 많이 나와주셔서 두 개 다 하려, 할 예정입니다. 와! 자, 먼저 한번 해줘 어, 가겠습니다. 먼저 서아의 이름. 이름은 그냥 서아예요. <laughs> 그리고 앞 이름은 이서아예요. 그리고 그리고 하, 잠깐만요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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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그리고 제 별명은 찌찌예요. 찌찌찌찌. 그래서 찌찌입니다. 빠바바바방. 별명 잘 지었죠? 제가 지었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걔는 몇 살일까요? 두구두구두구 음, 두구두구두구. 자, 맞춰보세요. 제가 그러면은 한 십 초에 이름, 아니, 시간을 주는. 자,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살이요. 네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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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살. 저는 그래서 살을 좋아해요. 우리 동생은 좋아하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걔는 음, 요새 슬라임을 좋아해요. 슬라임 유튜브도 좋아해요. 좀 거기에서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은 뭘까요? 백 초 드리겠습니다. 아, 백 초 너무 많은데? 그때 동안 컵케이크 먹고 있을게요.
자, 백수가 지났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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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슬라임. 그거는 세 살 이상부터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좋더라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무슨 날 슬라임 하는 날 많이 많이 와주세요.